자, 급수의 뜻부터 좀 알아볼게요. 급수가 뭐냐면 무한대까지 더한다는 뜻이야. 무한대까지 더한대. 그냥 어디까지 더한 게 아니고 끝도 없이 계속 더한대. 그거를 급수, 더할 급자에 수학할 때 숫자. 그래서 너네 전 교과 과정에서는 이름이 급수가 아니었어. 무한급수였어. 좀 더 와닿잖아, 그지? 근데 그 무한자를 빼버렸어. 왜냐면 여기 이미 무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라 가지고 무한을 떼버린 거야. 그래서 급수 그럼 뭐다? 무한대까지 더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 원에서는 일 항에서 이 항에서 어디까지 더하냐? n항까지 더하는 게 목표였었지. 이걸 뭐라 그랬어? 에스엔이라고 얘기했었잖아. 그치? 근데 여기가 끝나는 게 아니고 얘를 어디까지? 점점점 더 더하는 거야. 무한대까지 계속 더한다. 그게 급수야. 근데 우리의 기본은 똑같아. 무한대잖아. 무한대. 극한이잖아. 극한 왜 배운다고 했어? 수렴하는 것 때문에 배우는 거야. 발산하는 거는 관심이 없거든. 근데 생각을 해보면 무한대까지 더하는데 수렴하는 게 잘 있을까? 야, 무한대까지 계속 더해. 근데 값이 더한 결과 딱 수렴한대. 많아, 적어? 거의 없어. 몇 개 없어. 그 몇 개만 배우는 거야, 우리가. 알겠냐? 대부분의 수열은 네 상식하고 똑같아. 무한대까지 더하면 값도 계속 커지겠지. 발산한다고. 걔는 관심 없어. 걔는 관심 없고 무한대까지 더하는데 얘가 뭐한다? 수렴하는 놈이 있다는 거야. 그게 크게 두 가지. 뭐냐면 그냥 일반 수열이 있고 두 번째 등비 수열이 있는 거야. 어, 그러니까 등비 수열은 특이하게 무한대까지 더하게 됐을 때 수렴하는 게 꽤나 있대. 그래서 요 단원의 두 번째 단원이 등비급수야. 이름이 등비급수라고. 요 다음에 나온 게. 그러니까 등비수열을 무한대까지 더한다는 거지. 얘는 제목이 뭐다? 그냥 급수지. 등비수열 제외하고 일반적인 수열인데 무한대까지 더하는데 수렴하는 걸 찾겠다는 거야. 종류가 많다, 적다, 거의 없다. 거의 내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한 구십오 퍼센트가 뭐냐 하면 분수꼬라지야. 분수꼬라지. 분수꼬라지를 무한대까지 더하면 대부분 수렴하게 되는 거야. 그 중에서도 여기서 또 이제 너의 기억력을 또 기억하셔야 돼요. 부분분수 혹시 기억나세요? 이거 이제 다시 학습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요거 처음 배웠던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유리식 할 때 그랬던 거야. 그래서 유리식 부분분수의 분리라고 했었거든. 그러니까 요 부분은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가 부분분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없어지는 거야. 됐지? 그래서 일 학년 거 대부분 기억 안 나니까 처음 배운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. 근데 일단 요건 나중에 고민하시고 개념부터 잡으세요. 개념 뭡니까? 자, 요 책 봅시다.
수열의 각 항을 덧셈을 이용해서 n항까지 더한 거 플러스 점점점이지. 무한대까지 계속 더한다는 거야. 그랬더니 표현 너무 잘하지 않았어? 시그마로. 뭐 이렇게 길게 써? 그러면서 어떻게? 시그마 일에서 무한대까지 an 일 항에서 무한대까지 시그마 더해버리겠어. 이 뜻인 거야. 됐지? 그럼 이제 또 상상을 해보는 거야. 자, 상상을 해보면 그럼 이 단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무식하게 계속 더하겠네요. 아니야. 요게 수렴하는 걸 찾는데 실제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는 무한대까지 더하지 않아. 그러면 자, 요 옆에 좀 쓸게. 논리적으로 같은 걸 찾아볼게. 얘는 진짜 무식하게 일 항부터 무한대까지 다 더한다는 뜻이잖아. 요거랑 똑같은 뜻이 뭘까? 자, 우리가 n항까지 더하는 걸 에스엔이라고 쓰지 않냐? 요거를 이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? n항까지 더했는데 그 n을 무한대로 확장시켜버리면 그게 무한대까지 더한 거랑 똑같지 않겠냐고. 논리적으로. 맞니? 그래서 이 단원은 무한대까지 더하라고 할 거야, 문제가. 그럼 무식하게 너도 무한대까지 더하는 게 아니야. 어떻게 할 건데? n항까지만 더한 다음에 그 에스엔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야. 그래서 급수의 핵심은 뭐냐? 무한대까지 더하는 건 개념이고 그게 아니라 에스엔을 구한 다음에 에스엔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라고. 생각해. 아, 에스엔이 뭐야? n항까지 더하는 거야. 근데 그 n을 무한대로 키우는 거야. 그 말은 뭐야? 무한대까지 더한다는 거와 논리적으로 똑같지 않냐고. 맞지? 그건 거야. 그래서 요거를, 요거를 꼭 써놓으세요. 요거랑 똑같은 표현이 또 뭐냐면 요렇게잖아요. 맞죠? 우리가 보통 같은 표현이잖아. 에스엔을 시그마 얘로 표현하기도 하잖아. 그치? 일 항에서 n항까지 먼저 더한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한다? 그 n을 무한대로 확장시켜버리는 거야. 그게 바로 문제가 시키는 얘랑 똑같지 않겠냐라는 뜻인 거야. 받아들일 수 있겠냐? 못 받아들일 수 있으면 기억해라. 그러니까 절대 야 무식하게 무한대까지 더하지 않아. 무한대까지 더하라 그러면 어떻게 할 거라고? n항까지만 더해. 그 다음 뭐 한다? 무한대로 확장시켜버려. 그거에 이 단원의 핵심이야. 됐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요 두 번째 설명이 뭐가 나와 있다? 갑자기 부분합이란 말이 나와 있잖아. 부분합이 딴 게 아니고 에스엔이야, 에스엔. 어? 수학 원에서는 이거 구하는 게 다였었잖아. 근데 무한대까지 더하는 입장에서는 n항까지의 합은 대개 일부분에 불과하지. 그래서 여기서는 에스엔을 그냥 부분합이라고 얘기해. 알겠니? 그래서 부분합은 또 특별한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에스엔 자체가 그냥 뭐다? 부분합이다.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것이다? 에스엔 부분합을 구한 다음에 에스엔을 구한 다음에 무한대로 뿌려버릴 것이다. 그러면 무한대까지 더한 거랑 똑같을 것이다 이 말인 거지. 아시겠죠? 그 내용이었던 거야. 그래서 그 설명이 또 나와 있어요. 우리는 수렴값을 배운다, 발산값을 배운다. 어, 그치. 발산은 거의 설명이 없잖아, 그치? 수렴값을 배우게 될 거다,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수렴할 때 도대체 어떻게 구하느냐? 아까 얘기했던 거 그대로야. 에스엔을 무한대까지 보내는 거야. 맞지? 이렇게 구한 거야. 같은 내용이지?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일정한 값이 딱 나오게 되면 얘는 수렴한다라고 나타낸다. 그 얘기인 거야. 발산하는 건 관심 없다라는 거. 그렇죠? 그 내용이었던 거야. 대부분이 뭐라고 했다? 부분 분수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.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무한대까지 더하는데 수렴하는 게 거의 없겠지. 진짜 한정적으로 몇 개밖에 없어. 어떤 꼬라지? 이런 꼬라지. 분수들, 요런 꼬라지가 가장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다라는 거거든. 그래서 미쳤죠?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이제 오늘 급수 몇 개 한번 더 해봅시다. 알겠죠? 좀 쉬었다가.